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레이저 탱크는 미래 전장을 완전히 바꿔놓을 혁신적인 기술의 결정체로 세계 방산 시장의 중심에 선 대한민국의 첨단 군사력 상징이라 할 수 있다. 이 탱크는 전통적인 화약식 포탄 대신 고출력 레이저 시스템을 주무기로 사용하며 그 정밀성과 속도는 기존 무기 체계를 압도한다. 레이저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은 탄약이 필요 없다는 점과 발사 속도가 빛의 속도에 가깝다는 것이다. 덕분에 목표물을 탐지하고 조준한 후 거의 즉시 격파할 수 있어 실시간 전투 효율성이 극대화된다. 또한 재장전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장시간 작전에서도 지속적인 공격이 가능하다. 이 레이저 탱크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체가 독자 개발한 에이아이 전투 시스템과 결합되어 있으며 전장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적의 움직임을 자동으로 예측한다. 탑재된 센서와 레이더 시스템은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가 가능하며 스텔스 기술을 통해 적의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는다. 또한 차세대 복합 장갑 소재가 적용되어 레이저 무기와 이엠피 공격에도 높은 방어력을 제공한다. 이 장갑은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모듈형 설계로 손상된 부분만 빠르게 교체할 수 있어 유지보수 효율도 뛰어나다. 차체 디자인은 기존의 전차보다 훨씬 낮고 유선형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공격적인 실루엣을 보여준다. 차량 내부에는 최신 전자식 조종 시스템이 도입되어 조종수가 직접 조작하지 않아도 자율주행과 자율전투가 가능하다. 인공지능 전투 모듈은 전장의 위협을 분석하고 필요시 즉각적인 반격 명령을 내린다. 내부는 디지털 전장 네트워크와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다른 드론, 전투 차량, 위성 시스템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한다. 엔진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하다. 기존 디젤 엔진 대신 하이브리드 터빈 엔진이 장착되어 에너지 효율성과 출력이 모두 향상되었다. 이 엔진은 전력 공급과 추진력을 동시에 담당하며 소음이 적어 스텔스 작전 수행에도 유리하다. 전력 관리 시스템은 전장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에너지를 분배하며 레이저 무기 가동 시에도 출력 저하 없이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한다. 무장 시스템에서는 고출력 레이저 캐논 외에도 방어용 마이크로 레이저 터렛이 탑재되어 있다. 이는 접근하는 드론이나 미사일을 공중에서 즉시 요격할 수 있는 첨단 방어 체계다. 또한 보조 무기로 전자전 장비와 이엠피 발사 시스템이 있어 적의 통신과 전자 장비를 무력화시킨다. 이러한 복합 무기 시스템 덕분에 이천이십육 대한민국 레이저 탱크는 단독 작전은 물론 대규모 네트워크 전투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를 통해 쓰리디 전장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조종수와 포수는 에이아이 위 보조를 받으며 긴급 상황에서는 자동 방어 모드로 즉시 전환된다.
또한 브이알 기반 훈련 모드가 탑재되어 전투 중에도 실시간으로 상황 분석과 대응 전략을 연습할 수 있다. 이 모든 혁신적인 기술이 결합된 이천이십육 대한민국 레이저 탱크는 단순한 전차가 아닌 하나의 전투 네트워크이자 미래형 전장 플랫폼이다. 레이저 무기의 등장으로 기존 화약식 무기의 시대가 서서히 막을 내리고 에너지 기반 무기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 대한민국이 이 기술의 선두에 선다는 것은 국가 방위뿐 아니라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도 큰 의미를 가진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닌 미래 전쟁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속도, 정확도, 지속력, 그리고 에이아이와 에너지 기술이 융합된 새로운 전투 시스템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한다. 더 많은 혁신적인 미래 기술과 차량 리뷰를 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THE AUTO CAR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영상 알림을 받아보세요. 더 오토카는 세계의 첨단 자동차와 군사 기술, 그리고 미래형 모빌리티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로켓불, Would you like me to add a Korean YouTube title plus hashtags plus keywords for this video too?